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신현 사리 같은 경우에는 분당 접근성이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어, 자차로 이용하시면은 아무래도 분당까지 좀 편리하게 교통체증 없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입지고요. 그리고 여기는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가 않아요. 신현 사리 이제 전원주택들 보면은 이제 언덕을 조금 올라가 가지고 좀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한테 좀 이제 기대가 되는 현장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이제 정화조는 개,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지 면적이랑 실 면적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자세한 면적표는 위측에 자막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영상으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신현리 단독주택 전실부터 보고 계시고요. 지금 잠깐 불이 꺼졌는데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신발장도 여섯 칸으로 좀 널찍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전신거울도 두 칸 있고 벽 쪽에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 문이 이제 자동문이에요. 중문이 자동문으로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짐 들고 오실 때나 이럴 때는 좀 편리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베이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무엇보다 이곳의 특징은 이렇게 층고가 높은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실을 더욱 환하고 개방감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화이트 톤으로 호불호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인테리어고요. 오픈형 구조이기 때문에 에어컨은 이쪽 벽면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창호 사용을 했고요. 앞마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감이 조금 덜 돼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이쪽으로는 석재 테라스와 잔디 마당이 나온다고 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라 마당이 넓은 타입은 아니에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둥을 하나 두고 이렇게 다이닝 공간과 조리 공간이 나눠져 있는 모습입니다. 다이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인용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육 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하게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방 앞쪽으로도 에어컨 설치가 되고요. 주방 앞쪽으로 아마 석재 테라스가 나올 것 같아요. 주방은 전체적인 기역자 구조로 냉장고 공간 두 대, 그리고 위쪽으로 팬트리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인덕션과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아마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장식장과 옆쪽으로 밥솥자리와 렌지 공간까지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곳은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기에 충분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보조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문은 이렇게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계단 밑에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창고 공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별도의 장이 있어서 공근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을 챙겨 두셔가지고 깔끔합니다. 일 층에 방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 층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이다 보니까 거실과 주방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 층 방 면적도 좁지 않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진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일 층 게스트 욕실도 샤워 공간을 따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 공간이 정말 눈에 띄는데요. 앞쪽으로 보이는 창문으로 조망도 괜찮게 나오는 편이고요. 공간도 제법 넓어서 이쪽에다가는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 차 한잔 하시거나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방은 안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공간이 약간 특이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는데 이쪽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곳을 아마 안방의 침실로 사용을 하시게 될 겁니다. 넓은 공간으로 바닥은 어두운 톤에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바깥쪽으로 출입이 가능한 작은 테라스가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곳은 이렇게 포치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눈비 피하시면서 외부 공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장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셔가지고 이 공간을 별도의 공간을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비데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부스 형태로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진 모습이에요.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층에 작은 방 두 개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게 될 욕실입니다. 이곳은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아마 자녀분들 생활 공간으로 사용을 하게 될 공간인 것 같습니다. 창호 잘 나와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붙박이장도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충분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은 이제 면적이 조금 넓습니다. 붙박이장은 아까 네 칸에 비해서 조금 좁아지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옷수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작은 방들 앞쪽으로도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 조금씩 마련을 해주셔가지고 잔짐들 수납이 충분하시고요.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